괄호에 뭐라고 돼 있냐면 임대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을 포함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을 포함한다.
예, 사위라든지 며느리라든지 배우자 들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아니 왜 부모님하고 자기 자식은 들어오게 하면서 배우자는 왜 못 들어오게 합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전문가분을 모시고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걸 대신 물어드리는 대물 시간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감명소속 안갑철 변호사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매부리.
네, 오늘 변호사님 모시고 법률적인 이슈 전반적으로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제의 임대차 3법 관련한 계약갱신청구권 이슈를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예.
요새 부동산 전국이라고 할 정도로 워낙 법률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근데 최근에 본 뉴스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남편이 가지고 있는 집에 배우자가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집주인이고 세입자가 있는데 임대를 줬단 말이죠. 이 집주인이 이제 세입자 계약이 끝난 이후에 들어가야 되는데 요새 또 2+2라고 계약을 이제 갱신할 수 있는 권리를 세입자에게 부여하잖아요.
예, 예.
근데 집주인이 들어가는 경우는 그 권리가 좀 무력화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근데 남편 명의의 집이면은 배우자가 실거주하러 들어가도 그것이 해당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 이번에 임대차 3법이 개정되면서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됐었던 게 계약갱신 요구 청구권 아니겠습니까?
네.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하면 원래 계약 갱신을 최소한 2년을 거주하게끔 법이 되어 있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법이 갱신이 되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뭐 말씀하신 2+2 되는데 2년 거주하고 나서 임대인 입장에서는 또 2년을 들어가서 살고 싶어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외 규정을 또 정해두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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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그래서 예외 규정을 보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서로 합의하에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돼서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경우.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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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문제는 뭐냐면 이런 조항이 또 들어왔거든요.
음.
이 거절 사유 중에 하나가 임대인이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주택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목적주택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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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또 임대인이 재건축 분양권을 신청하려면 2년 거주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어쩔 수 없이 임차인의 계약을 갱신을 거절할 필요도 있으니까요.
음. 네. 네네네. 예예예.
<laughs> 자, 이제 말씀하신 게 나옵니다.
네.
임대인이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라고 해놓고 괄호에 뭐라고 돼 있냐면 임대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을 포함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네. 네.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을 포함한다.
예, 사실 이런 부분은 반드시 법에 정해서 할 게 아니라 대통령령정으로 해도 돼요.
음, 음,
왜냐하면 법은 사실 제일 컴팩트하고 세밀하고 정밀하고 축약적이고 이런 부분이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지금 임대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 박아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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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걸 제외한 사람들은 사위라든지 며느리라든지 배우자 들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아니 왜 부모님하고 자기 자식은 들어오게 하면서 배우자는 왜 못 들어오게 합니까?
예, 예.
이거는 사실 제가 볼 때는 너무나도 급하게 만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위인 대통령령이 상위 법을 넘어서 배우자를 끼워 넣을 수는 없는 거죠.
없죠. 예, 없습니다. 예.
변호사님 보시기에 이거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laughs> 개정해야 됩니다.
다시 개정해야 됩니까, 이거?
<laughs> 예. 이게 만약에 분쟁의 소지가 되냐면 대법원이 이런 임대인에는 사실혼 내지는 실제 혼인신고를 한 배우자도 포함된다라는 그런 해석이 나오지 않는 한 100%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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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게 저희들끼리는 지금 스튜디오 얘기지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다급한 문제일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이 하급심 판단이 나와도 이 임대인이 이제 불복해서 상고하고 상고하고 하면은 결국 대법원 판결이 나올까지도 몇 년의 시간이 걸릴 거 아닙니까?
예, 최소한 6개월 기다리시라고 하거든요.
예, 6개월이요?
빨라야 6개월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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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1심 6개월, 2심 6개월, 3심 대법원 6개월 하면은 최소한 1년 8개월이죠.
1년 반이네요.
예. 아주 빨라다.
와, 그럼 만약에 집주인 입장에서 이와 같은 하급심에서 이거는 약간 입법의 공백이다.
예,
그래서 법원이 자기 손을 들어줬어요.
예, 예,
근데 내보내고 싶은데 이분이 상급심 판단을 받아보겠다. 그래서 안 나갑니다.
예, 예.
내보낼 방법이 있습니까, 법적으로?
미리 가처분을 받아 놔가지고 할 수는 있겠는데 나가는 걸 가처분을 받는다?
예.
결국에는 그거는 사실 인도 청구권인데 예, 굉장히 저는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네, 어려운 건가요?
왜냐하면 집행을 해야 되는데 집행이라는 것은 집행 권한이 있어야 되는 거고 집행 권한은 결국에 쉽게 말하면 판결문이거든요.
네. 판결문이죠.
집행 권한 이전에 그런 만약에 보전 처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이슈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법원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할 거란 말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제가 볼 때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